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팔 장 일 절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용 문자로 마할살랄 하스바스라 쓰라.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아의 우리야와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이름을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용 문자로 마헬 살랄 하스 바스라스라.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큰 두루마기를 가져와서 보통 사용하는 글씨체로, 이 통용 문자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어, 문체로서 마헬 살랄 하스바스로 쓰라. 이 말을 문자적으로 는 신속하고 신속히 탈취하고 서둘러 노력하다. 빨리 침공하고 탈취하고 노력한다는 말인데, 이 말은 어, 앗수르의 침공이 임박함을 나타내는 의미입니다. 이제는 어, 앗수르의 침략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어, 사실 이 말은 이사야의 둘째 아들에게 주어지는 이름이거든요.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어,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와 어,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어, 내가 믿을 만한 증인인 제사장을 어, 이제 어, 세워서 증언하게 하겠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 메시지가 아주 분명하다. 이거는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면서 사람을, 제사장들을 witness로, 증인으로서 세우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사야가 이 둘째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 이름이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이 말은 신속히 서둘러 탈취하고 노력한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앗수르의 침략이 이제 바로 눈앞에 와 있다. 신속히 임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이다. 여러분, 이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잖아요. 오늘날 시리아지만은 그 당시에 아람의 수도고 사마리아는 북쪽 이스라엘의 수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마헬 살랄 하스바라는 이 아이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의 증인을 세워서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니까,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과 연합하여서 어, 앗수르를 어, 압박하려고 했는데, 그때에 유다가 어, 오히려 앗수르와 어, 친하게 지내게 되니까 아람과 이스라엘이 연합하여서 어, 남쪽 유다를 어, 침공하여 왕위를 이 폐위시, 왕을 폐위시키고 아람의 왕으로서 대체하려고 한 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생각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아무리 정치적으로 인간적으로 모의를 하고 해봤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 이 다메섹 아람, 아람 나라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이제 얼마 있지 않아서 곧바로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이다. 이 말은 어, 아람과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아무리 얼굴을 머리를 맞대고 어, 남쪽 유다의 왕위를 바꾸고 또 이것저것 많이 의논한다 할지라도 궁극적으로는 너희들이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어, 뜻인 것을 이사야의 입을 통해서 지금 선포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같이 마헬살랄하스바, 이것은 이사야의 둘째 아들 이름이고 하나의 예언으로서 어, 상징으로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 아이의 이름을 그렇게 짓고 있습니다. 어, 육 절에 보니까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니라. 여기에 어, 실로아의 물, 실로아의 물은 예루살렘 동쪽 언덕에 있는 자연 동굴을 타고 흐르는 이 수로 기혼섬에서 시작해서 실로암의 연못으로 흘러가는 물줄기. 다시 말하면은 어, 여러분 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항상 큰 주제가 뭔지를 염두에 두어야 하는데, 이사야는 남쪽 유다 왕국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입니다. 유다 왕국의 선지자지 않습니까? 자, 이런 국제적인 정세, 다시 말해서 북쪽에는 큰 패권국가 앗수르가 있고 그 밑에는 아람과 이스라엘이 있어서 이 두 나라가 연합하여 앗수르를 어, 대항하고 있고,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이 남쪽에 있는 유다는 가만히 보니까 지금 어, 기가 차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어, 강대국인 패권 국가인 앗수르와 아, 외교적으로 가깝게 지내려고 어, 하나님의 성전과 궁굴에 있는 은금 보화를 갖다 바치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물론 아람과 북쪽 이스라엘 나라의 눈에 가시거리가 어, 되었음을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육 절에 보니까 이 백성이 유다를 말하고 있거든요. 유다 예루살렘 어, 시민들이 실로아의 물을 버리고, 실로아의 물을 버리고, 이 말은 어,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시는 평시의 은혜, 실로아의 물은 어, 예루살렘 성 안에 사는 시민들을 위하여서 밖에 수로를 만들어서 끌어오는 그 물줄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양식과 식량과 그리고 물이잖아요. 어, 우리가 사는 뉴욕 시내도 어, 뉴욕시티 water system은 저 upstate에 있는 물을 끌고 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느 지역이라도 마을이 생기고 도시가 생기면은 가장 중요한 인프라 가운데 하나가 수로, 상수도 시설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어, 예루살렘 시민들을 위해서 어, 실로아의 물을 어, 수로를 만들었다. 예루살렘 동쪽 언덕에서 어, 물을 끌고 와서 어, 실로암 어, 연못으로 연결시키는 이러한 수로를 만들었는데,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천천히 흐르는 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는 그 실로아 물을 어, 이제 싫어하고 어, 버리고 오히려 르신과 베가를 좋아하구나. 아, 다른 나라의 물을 더 좋아한다는 말이죠. 어, 이것은 하나의 그 비유로서 우리가 이사야를 시작할 때부터 생각했는데, 이사야의 어법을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어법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 비유, 어, 비유를 많이 사용한다 했지 않습니까? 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잔잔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처럼 날마다 어, 자기들과 함께하고 어, 예루살렘 성 사람들과 유다 사람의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공급을 업신여긴다. 실로아의 잔잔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을 어, 싫어하고 오히려 이방 나라를 부러워하는 어, 예루살렘 시민들, 유다 사람들에 대해서 어, 이사야가 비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어, 저들과 함께하고 어, 하나님께서 이미 어, 이 수로를 만들어서 잠잠히 흐르는 물과 같이 하나님께서 매일 평, 평시에 주시는 그 은혜를 싫어하고 오히려 더 강력한 힘, 어, 아수르와 같은 더 강력한 힘을 의지하려고 하는 예루살렘 시민들, 어, 그것을 어, 비판하면서 이 비유를 쓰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 오늘 우리도 어, 매일매일 그저 어, 우리가 어, 평범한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개인 생활이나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 교회나 어, 평범하게 매일 살아가는 일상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무언가 갑자기 어, 로또에 당첨되는 것처럼, 아니면은 뭔가 어, 우리로 하여금 어, 이제 막 어, 짜릿한 어떤 뭐 큰 일이 어, 일어나기를 기대하는 것, 어, 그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다. 어, 예루살렘 시민들이 잔잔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처럼 날마다 일상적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시고 어, 하나님께서 자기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공급을 어, 무시해버리고요. 큰 나라가 와가지고 자기를 지켜주기를 바라는 앗수르의 유력자들을 더욱 좋아하는 이런 어, 잘못을 어, 비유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비록 날씨가 이렇게 무덥고 오늘은 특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일기예보상 구십팔 도라고 하면은 어, 실체감 온도, 어, real feel temperature는 백 도가 훨씬 넘을 겁니다. 어, 굉장한 어, 무더위가 요즘 기승을 부리는데 건강에 항상 조심하시고요. 어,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실로아의 물처럼 어, 잠잠히 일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먹을 것도 주시고 또 우리 주위에 어, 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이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이 일상을 통한 은혜를 무시해버리고 하루아침에 밀리어너가 되기를 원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참으로 그 힘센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우리가 어, 바라보면서 어, 우리가 일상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무시해버리고 살게 되면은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어, 우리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잔잔한 은혜를 베푸시는 어, 하나님을 거절하고 어, 인간적인 파워가 있고 능력이 있는 어, 그 사람들을 더욱 흠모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칠 절, 팔 절을 보면요. 또 비유를 통해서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그러므로 유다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일상의 하나님의 일상의 은혜를 무시해버리고 어, 큰 나라의 힘을 더욱 좋아하는 어, 그 예루살렘과 유다, 어, 유다에 그 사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흉흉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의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자, 그러면은 너희들이 내가 베풀어 주는 잔잔한 물을, 실로아의 물을 싫어하고 큰 나라만 사모하는 너희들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므로 보아라, 내가 힘있고 거대한 유프라테스의 강물과 앗수르의 왕과 그 군대를 보내 그들을 덮치도록 하겠다. 앗수르 사람들이 물처럼 강둑에 솟아올라 그 땅에 흘러넘칠 것이다. 너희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너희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앗수르의 큰 물결이 너희들을 오히려 덮쳐버릴 것이다. 다 비유로 말하고 있죠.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의 군대죠. 그죠? 너희들이 실로아의 잔, 이 잔잔한, 어, 잔잔히 흐르는 물을 싫어하고 오히려 큰 나라의 인간적인 왕의 능력을 더욱 의지하게 될 때 너희들이 의지하는 그 의지가 오히려 너희들을 삼키게 될 것이다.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여러분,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아침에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 이외에 우리가 인간적으로 의지하고 우리를 도와줄 것 같은 인간적인 힘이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겠지만은 그것이 우리를 집어삼킬 것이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우리를 크게 도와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그 사람을 의지했는데 오히려 그 사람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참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고, 또 물질도 마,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인간관계도 그렇고 국제관계도 또 우리의 삶 자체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어, 우리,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 아, 저 사람이 나에게 큰 도움을 줄 것이라고 믿고 그 사람을 의지하게 되면은 그 사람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실제적으로요. 그러나 나중에 보면은 나에게 도움을 주는 그 사람, 내가 의지하는 그 사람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큰 상처를 입게 되고 우리의 인생이 어, 허망하게 될 가능성도 참 많거든요. 지금 유다가 앗수르를 의지하게 되면은 이 난국에서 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라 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앗수르에 의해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당하고, 어, 앗수르에 의해서 어, 이스라엘이 이제 망하게 되잖아요. 칠백이십이 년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유다까지도 계속해서 침공해가지고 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뭔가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한 큰 무슨 일은 없지만은 잠잠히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것에 만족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만족한다는 거 참 중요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일상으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만족하지 못하고 뭔가 자꾸만 더 새로운 거, 새로운 거, 더 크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는 앗수르와 같은 그 세력이 우리가 의지하던 그 힘에 의해서 오히려 우리가 망하게 되고 큰, 더 큰 상처를 입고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관계에서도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내가 그토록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내가 배신을 당하고, 내가 그토록 의지했던 사람으로부터 더 많은 상처를 받고요. 문제는 뭐냐니까 우리가 그토록 의지하고 우리가 그토록 믿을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람은 궁극적으로 의지하고 믿을 대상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우리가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이런 인간관계는 필요하지만은 우리의 마음으로 궁극적으로 의지의 대상은 아니잖아요. 지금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책망이 바로 그거거든요. 너희들이 의지했던, 너희들이 그토록 믿었던 앗수르에게 오히려 크게 당할 것이다.
문제는 하나님이 유다와 함께 하시고 마치 실로아의 물길처럼 잠잠히 하나님 함께 하셔서 우리의 일상의 모든 어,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은 무시해버리고요. 뭔가 말이게 큰 도움을 줄 것 같은 앗수르를 의지하지만 오히려 앗수르에 의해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자, 그런데 이제 참 하나님 은혜가 나타나는데요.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시느니라. 비록 어, 앗수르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앗수르를 믿었던 유다가 오히려 앗수르로부터 큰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어, 당한다 할지라도 어려움의 그 순간에도 앗수르의 침공 속에서도 앗수르의, 앗수르가 행하는 어, 횡포 속에서도 그 환난 속에서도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부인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왜냐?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언약의 속성 가운데 하나가 unchangeable, 변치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권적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이미 삼아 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언약의 백성으로서 순종하게 되면 covenant blessing, 언약의 복을 주시고요. 만약에 지금 유다처럼 이렇게 살아갈 때는 covenant cursing, covenant curse, 우리를 징계하시면서까지라도 우리가 바른 트랙을, 바른 궤도로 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어, 앗수르의 침공 속에서도 하나님이 임마누엘 되셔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너무나도 과분한 은혜잖아요. 너무나도 참으로 우리가 셀 수 없는 너무 죄송한 은혜잖아요. 이 은혜를 받기에 죄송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마치 어, 둘째 아들처럼 허랑방탕하여 외지에 가서 어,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우리가 아버지의 집에 돌아와서 일꾼 가운데 하나로 여겨달라고 할 때 아버지는 아들의 말을 무시해버리고 잔치를 벌이고 옷을 갈아입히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 그 유다가 그렇잖아요. 유다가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해버리고 일상적으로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여기고 오히려 힘 있는 나라를 앗수르를 의지하게 될 때 오히려 앗수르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큰 고통 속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마누엘 하나님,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 가득하게 될 것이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이 한 주간도 살아나갈 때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고 때로는 힘들고 짜증나고 어, 참으로 어, 우리의 마음이 격동되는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마누엘 하나님, 어, 일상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은혜를 생각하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고 영육간에 어, 건강하게 또한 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시시때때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며 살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마누엘 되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어긋난 길로 갈지라도 우리를 책망하시고 채찍질하여 우리를 바른 길로 복된 길로 서게 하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에게 귀한 시간 주시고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새벽 제단을 쌓게 해주시고 이 아침에 하루 시작하기 전에 이 한 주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인 우리 모든 성도들 일일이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 심령에 복의 복을 다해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어려움을 아시오니 하나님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부르짖는 기도와 간구 주님 뜻 가운데 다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참으로 무리 숙인 우리 모든 성도들 개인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임마누엘 되셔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